자, 안녕하세요. 양양이 아빠입니다. 이번에는 고기 납품 퀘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납품 퀘스트 하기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그 준비물이라 그럴까요? 이 쿠쿠루의 암이라고 보면은 장비 스킬에 운반의 달인이 달려있죠. 자, 운반의 달인은 운반 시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어느 정도 높은 위치에 뛰어내려도 운반 중인 물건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쿠쿠루의 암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도 재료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운반 퀘스트 할 때 이거는 반드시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운반 퀘스트가 세 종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미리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쿠쿠루의 암 말고도 그 장비 중에 은신복장이라고 있는데, 이 은신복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은신해서 몹이 인식을 안 하거든요. 운반 퀘스트 할 때는 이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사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고기덩어리 납품 퀘스트입니다. 일단은 11번 캠프에서 시작해 주시고요. 위치는 13번 캠프 이쪽에 고기덩어리가 있거든요. 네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는 퀘스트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고기덩어리 위치가 표시가 될 것 같은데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발광이끼 있어요. 발광이끼 가이드로 찍어주시고, 굳이 길 아시는 분들은 그냥 가이드 없이 가셔도 상관없는데, 기왕이면 가기 편하게 쭉 해서 10번 구역 지나왔고 13번 구역 바로 연결돼 있거든요. 네, 오시다 보면은 저 날파리 같은 애랑 이 도마뱀들이랑 굉장히 잡몹이 많아요. 나중에 운반할 때 얘네가 굉장히 성가시게 굴거든요. 미리 얘네 다 잡으셔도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은신복장을 쓸 거기 때문에 은신복장 쓰실 거면은 그냥 가셔도 되고, 그 다음에 13번 구역 오시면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13번 구역 왔는데 왜 고기덩어리가 없지 하시는데, 이쪽에 보시면 나무 덩굴 있거든요. 이 나무 덩굴을 헤치고 들어가야 그 안쪽에, 자, 안쪽에 보시면은 안쪽에 여기 고기덩어리가 있습니다.
고기 덩어리가 있는데 지금 몹이 절 이미 인식을 했기 때문에 은신 복장 지금 쓰면 아마 인식된 상태라서 은신이 안 될 거예요. 우선은 이 방 안에 있는 애들 소형 몹이니까 그렇게 잡기 어렵지 않거든요. 얘네들 먼저 정리를 대충 한 다음에, 자, 여러분 조충곤이 이렇게 힘든 직업인 겁니다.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죠? 아, 저 하나 남았네. 다 잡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셨으면은 여기서 은신복장 바로 쓰시고 고기 집어주십니다. 집어주시고 그대로 또 달리시면 돼요. 달리실 때 미리 여기 11번 캠프 가이드 찍어 놓으셔도 편하시고요. 은신복장을 썼기 때문에 얘네가 인식을 못합니다, 지금. 자, 가까이 가도 인식 못하죠. 자, 그래서 쭉 달려주시면 돼요. 달리실 때 마찬가지로 스태미나 혹시 떨어지지 않나 주의하시고 계속 가이드 따라서 쭉쭉 앞으로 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10번 구역 지나쳐서 자, 여기까지 오시면은 여기 나무덩굴 있어요. 나무덩굴 올라타시면은 하나 더 나오고요. 이것까지 올라타시면 바로 캠프입니다. 자, 캠프 도착하셔서 여기 지급 박스 있죠? 지급품 박스에다가 고기를 넣어 주시면 납품이 완료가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납품퀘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운반하시면 되는데, 빨리 바로바로 왔다 그러면은 저 은신복장 한 쿨에도 가능하시고요. 만약에 은신복장 쿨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쿨 기다렸다가 하셔도 되고, 그게 쿨 기다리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가는 길에 소형 몬스터들 잡은 다음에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알 든 상태에서 X버튼 두 번으로 구르기, 요게 또 가능하거든요. 가능하기 때문에 은신복장 없이 하시다가 몹이 들러붙어서 맞을 것 같다라고 하면 구르기 하셔도 되고, 대신에 구르기 하실 때는 저 스태미나 주의하셔야 됩니다. 스태미나 지금 이렇게 하고 스태미나 다 써갖고 이렇게 헉헉거리는 동작 들어가면은, 그렇게 되면은 알을 떨어뜨리거든요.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